달러는 미국 경제가 굉장히 활황이거나 반대로 침체에 빠졌을 때 강세를 나타냅니다. 골디락스, 경제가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때에는 달러가 약해집니다. 외환 전략가 스티븐 젠이 고안한 달러 스마일 이론입니다. 그래서 미 연준의 금리 인상 감속, 금리 인상 행진의 중단, 금리 인하 예고, 금리 인하 개시는 모두 달러의 기세를 꺾는 재료가 됩니다. 달러가 이렇게 누그러지면 미국 바깥 다른 나라 통화들이 강해지고 전 세계 경제가 평화롭게 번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지금 미국 경제는 달러 스마일의 반대편 왼쪽 높은 입꼬리로 이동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리세션 위험이 가시화되면 연준은 더욱 공격적으로 금리를 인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안전자산인 달러는 오히려 더 강해집니다. 그와는 반대로 연준의 과감한 금리 인하가 미국 경제를 다시 뜨겁게 달군다면 달러는 오른쪽 높은 입꼬리의 강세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